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 어, 서초동에서 옆 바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앞에서 법무사 한지도 십이 년차가 되었고요. 음, 저는 이제 고대 어, 법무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지금 서울시립대학교 박사과정인데 이제 내일 그 졸업시험 종합시험을 봅니다. 음, 오늘 간단하게 유튜브를 올리겠습니다. 어, 그 시립대 유, 유명하신 교수님 중에 이제 정병호 교수님이 계신데, 어, 이분 쓰신 논문이나 글에 보면 그 제사 차 산업혁명과 그 인공지능의 그 법률 문제를 해가지고 고대 로마법 법리를 차용한다는 게 있는데, 어, 신선하고 좋은 글이라 가지고 소개합니다. 그 이분이 이제 로마법으로 박사학위를 받으셨고요. 서울대 법대 나오셨고, 어, 로마법의 대가입니다. 이제 우리가 인공지능 이런 게 지금 많이 발달돼 가지고 그 문제가 생기잖아요. 근데 인공지능이 잘못해 가지고 어, 불법행위 손해를 끼쳤을 때 타인에게 이것을 그 인공지능의 책임으로 돌릴 것인지, 아니면 뭐 그 인공지능의 법인격이 있는 건지, 행위 능력을 있는지, 책임 능력이 있는지, 불법행위 능력이 있는지 이런 거를 어, 검토하고 논의가 지금 활발하걸랑이 아직 입법적으로 규정된 건 없습니다. 어, 오늘 사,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어, 봄임에도 불구하고 날씨는 꽃샘추위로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진 날입니다. 어, 제 사무실은 어, 스팀 빵빵하게 틀어가지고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 이 법리를 로마법의 노예 어, 법리로 어, 차용하자는 주장인데 어, 좋습니다. 저도 이제 정병호 교수님한테 작년에 로마법을 배웠고 어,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그 로마법을 알면 모든 학문의 그 기초적인 거를 이렇게 제도를 이해할 수 있고 논문 쓸 때 참 좋습니다. 그 인용하기가. 그리고 음, 그 로마법상 노, 로, 노예는요 물건처럼 취급돼 가지고 권리의 주체가 아니고 대상으로 봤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 노예한테도 그 이제 이게 재산처럼 취급해가지고 뭐 유증, 증여, 상속 이렇게 되었는데, 이제 특유재산 같은 경우는 이제 특유재산처럼 취급되었는데 얘들한테 음, 전용물 소권이라든지 여러 가지 소권에 관련돼 갖고 법리도 이제 그 많이 나와요. 그 보면 이제 그 로마법상 노예는 이제 대상으로 봤는데 그 특유재산, 특유재산처럼 이제 봤는데 이게 이제 법인격 없는 노예는 이제 거래를 통해서 스스로 법상 채무를 부담할 수 없었는데 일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 노예의 거래행위는 그 상대방에게 주인에 대한 법무관법상 부가적 소권을 발생시키는데, 부가적 소권에는 특유재산 소권, 뭐 전용물 소권, 그 지배인 소권, 명령 소권, 분배 소권 이런 게 있는데요. 특히 그 특유, 특유, 특유재산에는 이 가부장이 노예에게 이제 특유재산을 부여했고, 가부장권 그 복속자가 거래상 타인에게 채무를 부담한 경우에 그 거래가 이제 특유재산에 관한 것인지 불문하고 모든 거래상 채무에 대해 가부장은 특유재산 가액을 한도로 책임을 졌는데요. 다만 이 책임은 특유재산 자체에 대한 책임이 아니라 그 가액 한도로 가부장의 전재산, 즉 책임재산에 미쳤고요. 또 가부장이 악의로 특유재산에게 빼낸 재산, 가부장의 특유재산에 대한 채무를 합산했는데 가부장의 채권은 공제되었어요. 이제 인공지능의 경제활동으로 인한 책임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는 인공지능의 권리 능력을 인정할 필요 없이 로마법상의 가자나 노예처럼 특유재산을 인정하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라고 볼만한데요. 그 로마의 노예처럼 인공지능 로봇은 특유재산을 소유하지 않지만 특유재산을 관리하거나 처분할 수 있고, 이제 그 거래 상대방은 특유재산의 범위 내에서는 인공지능 로봇과의 거래행위로 인한 채권을 주인을 상대로 행사할 수 있었어요. 어, 그래서 지금 그 차량 있지 않습니까? 그 운전하는 것도 이제는 운전, 운전할 줄 몰라도 이제 인공지능으로 어, 하는 시대가 열리고, 지금도 이미 도래는 했어요. 근데 제가 그 전문가한테 물어보니까 그 상용화하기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못한대요. 이미 기술은 거의 발전이 다 됐대요. 그리고 자가용도 비행기처럼 타고 다닐 수 있는 거 다 상용화할 수 있는데 비용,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인공지능 이게 법리가 제가 이제 고대 법, 법무대학 법학석사 때 보험법에 보면 그 보험 관련해 갖고도 사고 이거 문제가 많이 되고 있고, 지금은 그 블록체인 있잖아요. 그 가상자산 그 코인 코인 이런 거하고 관련해서도 블록체인하고 인공지능 어, 무궁무진하고 아직 그대로 이렇게 논문도 많지는 않고 어, 법리도 아직 정착된 건 아니지만 어, 이쪽으로 연구를 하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일 종합시험 잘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날씨 추운데 감기 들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어, 그리고 이 유튜브가 천삼백육 번째인데 아직 구독자분께서는 팔백구십구 명이에요. 어, 천 명 넘어서 오천 명 이렇게 되는 게 소원이니까, 사실 뭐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따로 뭐 이렇게 준비하는 것도 없고 그냥 즉흥적으로 얘기하기 때문에 많이 부족해요. 그리고 지금 핸드폰, 제 그 핸드폰 좋지도 않아요. 어, 물론 최신식 핸드폰이긴 해요. 몇 개월 전에 샀는데 하도 많이 쓰니까 고물됐고, 지금 뭐 이렇게 장치도 없이 제가 이렇게 거치대도 없이 손으로 핸드폰 들고 찍는 건데 이해해 주시고, 어, 그렇지만 일 같은 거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잘하고 있어요. 그 제가 뭐 이렇게 마진 같은 거 없이 잘하고 있으니까 의뢰도 주시고 좀 좋아요 하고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어, 그러면 더 양질의 어, 좋은 유튜브 많이 올리겠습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